안녕하세요. 아이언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 소개를 해주시죠.
아, 저는 그 불인이었다가 이제 불인이
네. 를 탈출하고,
신생아에서 이제 좀 알을 깨고 나온, 예, 이제 투자자로 이제 변모중.
네. 투자자로 이제 거듭 변모 중인 저희 수강생인데요.
네.
오늘은 여태까지 저의 수강생분들 중에서 가장 베스트 사례, 현재 기준으로. 와우. 일단 제 수업을 언제 들으셨죠?
작년 6월.
네.
작년 6월.
작년 6월 달에 이제 듣고 결정이 굉장히 빠르셨던 게 그 이후에 결과만 놓고 말씀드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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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월에
네. 6월에 수업을 듣고 8월에 우리나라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하고 가장 좋고 가장 비싸고 앞으로도 제일 좋을 곳은 한남 뉴타운입니다.
계약을 했죠. 음, 음. 한남 뉴타운. 네.
한남 뉴타운에서도 속도가 가장 빠르고 가장 투자 가치 높은 데가 한남 3구역인데요. 무려 한남 3구역에 대형 평형, 대형 평형이라고 하면 84 이상이죠.
대형 평형. 네.
한남 뉴타운 3구역의 대형 평형과 무려 상가까지 분양을 받은, 오늘이 또 역사적인 게 오늘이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7월 15일인데요.
네.
오늘이 한남 3구역이 어떤 날이죠?
관리처분 총회가 있는 날입니다.
예, 관리처분 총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서면으로 동의서 내셨고, 관리처분 총회가 항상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재개발에서 가장 중요하고 뭔가 이제는 끝났다 생각하셔도 되는 게 관리처분 총회 단계인데요.
음, 음. 그럼요. 음,
그 날이 이 촬영일 오늘 당일입니다.
음,
어떠세요? 한남 3구역 조합원이 되시고 오늘이 관리처분 총회 날인데 느낌이 어떠세요?
네, 네. 최고의 명당. 한남동에 이제 아파트가 지어지면 그곳에서 이제 제가 들어가서 살 생각을 하면 숙면이 와요.
네.
네, <laughs> 잠을 잘 잡니다.
네, 지금 현재 가족분이 자제분 2명이랑 남편분 4식구로 알고 있는데 맞죠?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식구가 4분이다 보니까 투자금이 되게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랑 상담받을 때 대표님 저는 무조건 대형 평형해야 된다.
음, 음, 네, 네, 네,
그랬던 게 전 기억이 나요. 대형 평형에 대한 거 실제로 제가 그거 꿈을 이뤄드렸고, 그래서 너무 뿌듯한데 하나하나 보면 이제 6월 달에 강의를 듣고, 일단 강의를 듣고 어떤 느낌이 있으셨죠?
네, 네, 네. 제 부동산 강의 이게 첫 번째 강의였어요.
제 강의가 첫 번째 부동산 강의.
저는 부동산 강의가 있다라는 것도 몰랐어요.
완전 초부리니.
초불인인데 저 아는 지인이 그분도 이제 병원 사모님, 그러니까 의사 사모님이신데 이제 투자를 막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는데 이 강의가 정말 찐이다 하고 소개를 해줬어요.
초초부리니. 네. 네. 네.
그래서 부동산 강의가 있구나라는 거를 알고 신청을 한 다음에 강의를 딱 듣는데 이제 선생님의 그 실전 투자 사례 막 등기부등본도 막 오픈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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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쵸. 다 오픈하죠.
<laughs> 저기서 왜 저러시지 했는데 그 후로 제가 다른 강의들도 좀 들어봤어요.
음. 네.
이렇게 오픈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저분이 뭐 어디에 아파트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모르잖아요. 있는지.
모르죠.
우리 저기 아키쌤은 동호수 다 오픈하시고 등기부등본 떼보세요 막 이러시니까 그래서 저분은 정말 진짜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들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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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듣다가 1주차 저기 실전반에 이제 한남 뉴타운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또 그때가 정말 불장이어가지고 여름 장난 아니었어요.
네. 작년 딱 1년 전이니까 딱 1년 전에 이제 제 강의를 듣고 지금으로부터 딱 1년 전부터 이제 신세계를 경험하신 거죠.
네, 그 후로 또 제가 리서치 능력은 좀 탁월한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구글링, 뭐 네이버 이렇게 찾는 거는 또 제가 되게 잘해요.
음.
그래서 막 부동산 매물을 찾다 보니까 이게 한 주 한 주 피가 막 1억씩 올라가더라고요.
네. 음.
좋은 상급지 같은 경우는.
음. 그쵸. 그때 그랬죠.
그래서 빨리 해야 되겠구나.
음.
이거는 뭐 내가 지식을 어느 만큼 쌓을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쵸.
그래서 만나야겠다.
네. 이 사람을 1대1로 만나야겠다.
만나야겠다.
음.
만나서 지금 내가 아무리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고민을 해봤자 이거 답도 안 나온다.
음. 음.
물어보자 하고 이제 연락을 드렸죠.
네. 그때 당시에 저희 회원님이 세법상으로 3주택자셨고요.
네.
그죠? 3주택자인데 이제 서울 수도권에 이제 큰 평형을 실거주를 하고 계셨고, 그다음에 서울에 아파트를 갭 투자한 게 하나 있었고, 이제 오피스텔 투자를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그게 전입신고되면서 주택수에 들어가고 그렇게 돼 있는 상태.
불임이 주제. <laughs> 네. 네네. 그런지도 몰랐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것도 몰랐어요. 주택수가 3주택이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고.
제가 3주택이라고요?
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제가 상담 시간에 풀어보니까 일단 거주주택에 대한 양도 차익이 너무 커가지고 이 양도, 근데 1주택 비과세가 세팅이 안 돼 있는 상태여서 1주택을 비과세 받을 수 있도록 제가 플랜을 짜드렸고, 그러면 이제 양도 차익이 큰데 비과세를 받으면 세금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으니까 일단은 3주택을 1주택으로 줄이자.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재개발 투자하자라고 제가 방향을 드렸었죠.
네. 그렇죠.
네. 회원님이 갖고 있던 금액은 이제 크지 않았어요.
네.
한남뉴타운을 엄두도 못 내는 금액이었고, 서울의 중급지 정도 도 안 되는, 그냥 서울에서도 조금 제일 낮은 급지에 들어가야 되는 돈이었는데, 이런저런 말씀을 나눠보니까 상담 끝날 때쯤 이제 가족분 중에서 뭔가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건덕지를 제가 발견했죠.
네. 네. 또 안 되는. 네. 네. 그렇죠. 네.
발견해서, 아, 그러면 요거는 가족분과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걸로 플랜을 짜보자.
네.
그러면 선생님, 엄마와 아빠를 모시고 오겠습니다.
네.
라고 하시고 2차 상담 신청을 했죠.
<laughs> 일단은 엄마 아빠를 이 자리에 모시고 오려면은 또 설득의 과정이 있어야 되니까.
음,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엄마 아빠한테 이제 오픈을 했어요.
아, 나 부동산 공부라는 걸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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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이제 돈 들여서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거에 일단 이해를 하지 못하셨고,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레버리지를 잘 써가지고 부자가 되신 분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레버리지, 그러니까 그 대출을 일으키는 것에 대해서 경기를 일단 일으키셨고,
음, 음, 네. 어르신들은 대부분 대출에 대해서 많이 민감하고 부정적이시죠.
그런 데다가 내가 레버리지를 좀 일으켜서 투자를 좀 해보고자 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네, 저 그냥 벙쪄 계셨던 거죠.
음, 음, 네. 두 분 다, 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음,
그래서 이제 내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안 되니까 제가 온라인 수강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다시 틀어드리고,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잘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음, 네.
그래가지고 또 다시 사례 위주로 이분이 어떻게 돈을 이렇게 부를 성장시켜 나갔는지를 같이 보면서 이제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제가 또 설명도 해드리고 하다 보니 못 이기시는 척, 그럼 일단 만나나 보자, 하고 이제 모시고 왔죠.
음, 음, 네. 음, 음, 음. 만나나 보자. 음. 회원님께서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 아빠는 자수성가하신 분이기 때문에 평생 내가 우리 아빠를 설득시킨 사람을 만난 적이 없다.
네. 네. 아, 장난 아니에요.
그 고집이 본인의 노력과 생각으로 성공하신 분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설득당하거나 본인의 나이 어린 사람이 이렇게 본인의 이런 투자관이나 이런 경제관을 바꿀 거는 자기도 기대하지 않는다.
네. 네. 특히 어린 사람. 아우. 그렇죠. 그렇죠.
아버님이 워낙 완강하시기 때문에.
네.
근데 선생님이라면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다 부담이 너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버지랑 어머니랑 같이 2차, 한 2, 3주 정도 후에 2차 상담을 진행했죠.
네.
팔짱 끼고 이제 제 말씀을 한참 들으셨죠.
네.
듣다가 제가, 네, 맞습니다.
흑석동. 예. 구구구역 저기 투자 사례를 설명을 해주시는 걸, 예, 들으시더니 저희 엄마가 어머, 요거는 재개발되면은 너무 좋을 구역이고 약국을 임차시키면 진짜 이거 너무 좋은, 어떻게 이런 신박한 투자를 하셨는지.
상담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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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어르신들은 이 임대 수입에 대한 니즈가 있기 때문에 제가 흑석구구역 현재 조합원인데 제가 똑같이 40평대랑 상가를 받는 매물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올근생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그래서 제 사례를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해서 한강조망 프리미엄 아파트 DH 아파트를 40평대가 생기고 상가는 앞에 중앙대학병원이 있으니까 여기서 월세가 또 300, 400씩 나온다 라고 해드렸더니 그때 약간
어머니 눈빛이 막 흔들리시면서 요런 거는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제가 읽었죠.
그쵸. 그러면 우리 회원님한테도 대형 평형이랑 상가를 해드리면서 상가에 대한 수입을 부모님께 어떤 수익의 구조로 연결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생겨서 최상급지 한남 3구역의 대형 평형이랑 상가를 똑같이 이렇게 해드릴 수 있다.
요렇게. 네. 받을 수 있는,
단 금액이 보통 30억대 매물이 나오니까 그런 매물은 이제 가족들의 어떤 응원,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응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아버지가 호락호락하지 않으신 게 그러면 조건부로 내가 지금 골칫덩어리 상가가 있는데 요것도 해결해주면 내가 내 딸에게 도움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신박한 방법으로 이제 아버님의 상가를 해결해 드리면서 아버님과 가족들의 이런 응원을 레버리지로 활용하고 결과적으로 저희가 33억짜리 매물을 이제 매수했는데요.
응원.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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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주택자, 그러니까 3주택에서 1주택자로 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는 매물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남 3구역 매물 중에서 매도자가 나대지랑 상가를 갖고 있던 분이었어요.
네.
이분이 한의사분이었는데 한남 3구역에 부동산을 두 개 갖고 있으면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이거 두 개를 다 사야만 입주권이 나오기 때문에 요 두 개를 우리가 다 매입을 했고, 두 개에 대한 부분이 다행히 나대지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그리고 상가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저희 회원님한테는 딱 맞는 1주택, 3주택을 1주택조로 만들면서 그 1주택의 높은 큰 양도차익에 대한 비과세도 가져가면서 취득세는 오히려 다주택자면서도 4.6% 고정인 걸로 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취득세는 오히려 네. 네.
이제 안 믿으실 수 있지만 매매가가 33억인데 35억 5천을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사실은 회원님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구조로 요 매물을 취득을 세팅을 했고, 그러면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35억 5천에 대한 대출이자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는데 <laughs> 그게 궁금하실 수 있죠.
네. 네. <laughs> 네네.
그 35억 5천에 대한 대출이자도 다른 대출로 대출이자도 대출로 세팅을 해드리면서 그거를 이제 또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네.
아, 대표님 그러면 이거 대출이자 어떻게 하냐 해서, 아, 그거는 또 요렇게 대출받아서 요렇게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쨌든 팩트는 레버리지만 이용해서 대출도 일으켰지만 대출 이자까지도 해결을 해드렸고, 근데 그게 가능했던 건 제가 그렇게 계속 투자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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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위험하지도 않고 대출 이자에 대한 월 부담도 없다는 거를 제 투자에 대한 그 폼을 그대로 씌워드린 거죠.
그쵸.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시스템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때, 네.
근데 지금 그런 지 1년이 됐잖아요.
네, 1년이 지났죠. 제가 세팅해드린 지.
그쵸. 그리고 대출 이자를 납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가고 있죠.
내 돈이 안 나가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한남 3구역 지금 프리미엄이 그때 이후로 많이 올랐죠, 또.
네, 많이 올랐죠. 네. 거기다가 저희 회원님이 제가 세팅해드린 매물은 대형평형이랑 상가를 동시에 봤는데 한남 3구역의 단지 내에 현대백화점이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가의 가치도 굉장히 높고 또 대형 평형의 요새 희소성 때문에 거기다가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으니까 이 매물은 지금 프리미엄이 제가 해드리고 나서도 많이 올랐죠.
네.
네. 지금 결론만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엑셀 시트 보니까 안전마진이 투자금은 안 들어가셨고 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33억에서 35억 정도. 왜냐면 47평을 그냥 45억으로만 잡고요. 더 이상 50억 가겠지만, 그리고 상가의 가치를 25억으로만 잡아도 이게 70억인데 지금 들어간 돈이 30억대 초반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다 레버리지로 쓰셨고, 그러니까 안전마진이 거의 35억 이상이 되는 상황인 거고, 이거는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앞으로 이제 35억에서 40억의 수익이 생길 예정인데 어떠세요?
네.
<laughs> 행복해요.
행복해요.
근데 여기서 이 30억이라는 수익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저는 좋은 게 저희 회원님의 또 남편분이랑 금실이 또 되게 좋으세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행복한 가정에서 대한민국 최고 아파트에서 큰 평형에서 생활을 하실 수 있고, 거기다가 상가에서 수익을 부모님께 드릴 수 있다는, 매달 700, 800만 원의 월세를 드릴 수 있게 이 구조를 세팅해 드린 게 전 너무 행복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님 그 도움을 받아서 그걸로 또 효도를 할 수 있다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주신 아이언키님에게 박수.
네.
이제 후기를 저희 카페에 써주셨어요. 써주시면서 뭐라고 쓰셨냐면, 저는 이제 인상 깊었던 게, 내가 정말 억만장, 정말 몇십억, 몇백억의 돈이 생기면 가장 사고 싶은 거가 아이언키님의 뇌를 사고 싶다.
뇌. 아, 뇌를 사고 싶어요.
그게 저한테는 최고의 찬사였고 되게 감동받은 포인트였어요.
<laughs> 복사하고 싶군요.
뇌를 복사하고 싶다는 표현을 써주셨는데 되게 감사한 말인데, 제가 지금 이렇게 수많은 수강생분들을 조합원으로 만들어드리고 건물주로 만들어드리고 레버리지를 극대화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과정에서 어떻게 내가 이게 가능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제 투자를 했던 것들을 약간씩 변형하거나 발전시켜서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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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의 가장 큰 장점은 투자 경험이 많다는 게 여러 분야에서 경매도 그렇고 일반 매매도 그렇고 건물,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이런 것들이 이제 쌓이면서 약간 아, 내가 투자하듯이 이렇게 해드리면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서 회원분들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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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되게 창의적이신 것 같아요.
그런 게 재밌어요, 저는.
되게 창의적이시고, 그리고 사실 그렇게 부동산 투자라는 게 되게 개인적인 거잖아요.
그쵸.
개인적인 정보도 많고 하는데, 그거를 잘 버무려가지고 그거에 대한 최적화된 솔루션을 내주시는 것 같아요.
정보도 많고. 네.
제가 이제 수업 들으면서 또 다른 사례들도, 이제 다른 수강생 사례들도 들었을 때도, 아, 저 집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최근에 너무 놀란 게 완전 초불인이셨잖아요.
초불이니. 저는 비과세도 모르고 뭐 다주택 모르고 제가요?
비과세도 모르고 본인이 3주택자인지도 몰랐다니까요.
막 이러고.
네. 근데 제가 지금 협업하고 있는 중개법인 통해서 아니 저희 회원님 건물 계약했다고, 저는 회원님한테가 아니라 제 건물 사주신 중개사님한테 연락을 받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나는 동명이인이겠지 생각을 했어요, 진짜로.
<laughs>
왜냐면 처음부터 제가 모든 자산이나 현금 흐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돈을 살 수 없는 구조였거든요.
음. 음. 음.
지금은 그분 건물 살 돈이 없을 텐데? 라고 했는데 잠깐 소액의 돈이 들어온 거를 바로 과감하게 홍대 건물까지 매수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네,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초에.
내년 초에 잔금을 치르는데 제가 이제 너무 뿌듯하고 제일같이 기뻐가지고 계약하고 나서 이제 건축사분이랑 설계 미팅 할 때 제가 또 다른 일도 겹치고 해서 가서 조언도 드리고 했거든요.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저희 회원님도 불인이었지만 남편분도 불인이셨어요.
네. 더불이니.
더 불인이었는데 남편분이 되게 때로는 엉뚱한 질문도 하고 때로는 날카로운 질문도 하면서 굉장히 뭔가 행복한 표정으로 내 건물을 어떻게 만들어 주세요라는 부분을 의견을 계속 제시하는데, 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네. 음. 음.
왜냐면 저희가 한남 3구역 잔금 치르는 날 기억나시죠?
네네.
남편분이 너무 고맙다고 저한테 이제 식사 초대를 해주셨어요.
네, 대접을, 예, 예.
저는 한두 마디만 나눠봐도 알잖아요.
네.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분이 그냥 초불인이 부동산에 대한 생각도 없으시고 그냥 사업에 대한 얘기만 있고 우리 아내가 잘한다고 하니까 잘하겠지 정도였는데, 이제 지난주에 신축 미팅할 때 제가 딱 옆에서 질문하는 내용만 봐도 그 사이에 공부가 많이, 많이 됐고, 그리고 어떻게 이 자산을 불리고 건물의 가치를 높이고에 대한 부분이 공부가 된 게 딱 질문에서 느껴지는 거예요.
초초불이니. 네네. 음, 네네. 음, 음, 음. 됐구나. 네. 음. 아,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남편도 이제 그 후로 이렇게 사람이 등기를 쳐봐야지 그 다음에 또 공부를 막 하게 되잖아요.
제가 그거 강조해드렸잖아요. 등기를 치면 공부하실 거라고. 네.
그렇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또 이제 그 잔금한 날 만나고 나서 저희 남편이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를 조금 하기는 했지만 그러면서도 또 자극을 받았나 봐요.
네.
그리고 그때가 이미 대표님은 노량진 빌딩을 계약을 했을 때였어요.
네, 네. 건물을 계약했을 때죠. 예.
그래서 그 건물 계약한 거 말씀해 주시고 했었던 게 또 도움이 돼서 그 후로 우리 남편이 맥도날드 그 성공의 그거 부동산 회사잖아요.
그게 부동산 회사죠. 맥도날드는 외식업체가 아니라. 예.
그래서 그걸로 약간 마인드셋을 바꿨어요.
내가 요식업을 하지만 부동산을 접목한 게 훨씬 수익이 크다는 걸 어느 정도.
그래서 예, 그때 깨달았어요. 저희 남편은.
맥도날드 같이.
예. 그래서 영화 파운더스라는 거를 보고 그것도 보고 이제 맥도날드 그 CEO가 쓴 그 책도 읽어보고 하더니 돌을 깼죠 또.
예.
우리 남편이 돌을 깼어요.
야, 남편이.
그러니까 이게 또 부부 중에 한 명만 그 드라이브가 걸리면은 또 이게 잘 안 되잖아요.
맞아요. 같이 가야죠.
같이 가야 되잖아요. 저희는 지금 그래서 같이 가고 있으니까 갑자기 이제 속도가 빨라진 거야.
그날 내가 너무 보기 좋고 정말 행복했다니까요. 그 신축 미팅 하시는 날.
네. 네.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이제 남편분이 요식업을 하다 보니까 그 본인의 사업과 내 건물에 어떻게 연계를 하고 이거를 좀 시너지를 줄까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는데, 저는 너무 그 부분도 이게 행복, 이게 써져 있더라고요.
행복. 네.
행복하게 그런, 아, 내 건물을 어떻게 만들어 주세요라는 걸 건축사분한테 의견 제시할 때, 아, 정말 내가 이렇게 두 분을 성장시키고 이렇게 자산도 많이 늘어나게 됐다라는데 일조를 했다는 부분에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 큰 영향을 주시. 네. 저도 행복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잠깐 요 유튜브 찍기 전에 강남 건물주가 빨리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세팅해 놓은 걸 말씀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그거 듣고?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시다. <laughs> 컨설팅을 진행하세요.
<laughs> 아니, 제가 최근 5일 동안 건물을 2개 샀거든요.
네, 네, 네.
홍대랑 강남에 2개 샀는데 그게 이제 저희 수강생들이랑 공투로 들어가서 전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컨설팅 고객들이 이제 내 지분이 들어와야 좋겠다 해서 이제 건물 컨설팅 고객들한테 투자금 정말 10억 언더, 5억 언더 이렇게 해서 공동 투자 엮어드려가지고 이제 건물주 만들어드렸는데 거기에 이제 남편분처럼 핫한 외식업종이 연계돼서 exit 전략까지 짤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저는 또 요거를 제가 최근에 만들어 놓고 너무 뿌듯한 거예요.
네. 네. 네.
아, 요대로 또 다 가면 많은 분들을 소액으로 건물주 만들어 드릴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 두 팀을 최근 5일 동안 건물주 만들어 드렸는데 이미 건물주가 되셨으니까 제가 최근에 이렇게 건물 세팅을 해서 매입부터 임대, 출구 전략까지 이렇게 세팅했는데 어떻냐 말씀을 드렸더니 네, <laughs> 물개 박수를 쳐주셨어요.
네. 박수, 물개 박수. <laughs> 네.
네.
그냥 만나러 오세요.
네.
그쵸? 그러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 회원님이랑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네.
개인적인 정보는 사실은 이런 유튜브를 찍는 것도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흔쾌히 저에 대한 고마움 때문에 이렇게 나와주셨고,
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하는데 또 이렇게 하시다 보면 금방 또 10만 유튜버 되고 100만 유튜버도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응원차, 네, 이렇게 뇌를 복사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요. <laughs> 제 뇌를 복사해드려야죠.
<laughs> 네.
근데 완전히 복사해드릴 수 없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유죠.
네, 네. 네, 네. 정말 계속 발전하고 계셔서 정말 경이롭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